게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슬슬 좀 편안해진다 하시네요.
음.
네, 그동안 힘들었던 거 조금씩 안정이 된다 하십니다.
음.
자식으로 좀 좋으세요. 자식으로, 자식 운기로. 음, 결혼을 못 하신 분 결혼하실 수도 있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장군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우리 육십일 년생이신 우리 육십삼 세 소띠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 우리 육십삼 세 소띠분들은 좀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분들 어려서 부모 덕도 없고 가장 아닌 가장으로 그렇게 많이 살아오셨어요.
음.
고생을 많이 하셨죠. 결혼하셔도 남편이 있어도 그냥 버팀목이었고 혼자서 다 가, 그렇게 가장으로 사셨어요.
음. 음.
기댈 곳도 없고 또 그렇다고 어렵다고 내색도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꿋꿋하게 그냥 도와주시는 분, 인복도 없, 없, 없으시고 참 안타까운 분들이십니다.
음. 좀 그럼 이분들은 초년에서부터 좀 부모덕 없이 혼자 힘으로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네.
음.
가장 아닌 가장으로 그렇게 사셨어야 됐어요.
아, 그러니까 여성분이더라도 남편이 있어도.
네, 여성 남편이 있어도 가장으로 버팀목, 남편은 그냥 버팀목 그렇게 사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내 살 깎아가면서 살아가셔야 되는 그런 사주인가 보네요.
네.
아, 좀 그러면 이분들은 좀 한편으로는 좀 외롭기도 많이 외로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의지할 데도 없으시죠. 기댈 데도 없고, 응, 사람 덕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다 의지할 데도 없고, 그렇다고 이분들이 내색을 안 하세요.
음.
그냥 꿋꿋하게 그냥 버티시기만, 우직하게 버티시기만 하시지 바보같이 어디다 풀어낼 데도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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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힘으로 그냥.
네.
아, 이분들이 약간 좀 그런 성격인가 보네요. 내가 좀 힘든 일이 있고 고민이 있어도 좀 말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안 하셔요.
아.
안 하시고 그냥 꾹꾹 참으세요.
음.
참고 그냥 남을 위해서 희생을 많이 하세요.
마음의 병이 좀 많이 있으시겠네.
네.
아. 정말 이분들은 좀 선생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많이 베풀기만 하고 내가 힘든 일이 있어도 말하지 않고 참는 삶을 살아온 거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좀 초년 중년에 많이 베푼 삶을 사신 분들이라면은 오히려 말년에 좀 좋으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겠네요.
네, 오, 좋으세요.
음.
자식복도 괜찮고 좋으세요.
음. 음.
말년에.
음.
예, 특히 육십삼 세 분들 좋으세요.
좀 이분들 하반기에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슬슬 좀 편안해진다 하시네요.
음.
네, 그동안 힘들었던 거 조금씩 안정이 된다 하십니다.
음. 아, 힘들었던 게 좀 안정이 된다.
예.
오. 좀 그럼 이분들은 좀 하반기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좀 금전의 운기라든지 직장에서 운기라든지 뭐 자식의 운기 여러 가지 있잖아요. 좀 좋아 보이는 부분.
자식으로 좀 좋으세요.
음.
자식으로, 자식 운기로. 네.
음, 자식 운기로.
음, 자식 운으로 좀 좋다 하십니다.
음, 그럼 자식 운이라고 한다면은 좀 어떻게?
음, 결혼을 못 하신 분 결혼하실 수도 있고.
음.
응? 결혼하셔도 좀, 좀 하셔갖고 좋은 일도 좀 있고, 아기 낳는 뭐 기쁨도 누리실 것 같고, 자식이 직장도 잘 다니시고, 예, 그런 기쁨.
음. 음.
정년 퇴임을 앞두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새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 방면에서는 좀 좋다고 하십니다.
음. 음.
네, 서서히 준비해 나가시면 괜찮, 예, 예.
아, 그럼 이분들은 아, 그래요? 아, 육십삼 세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일을 해도 괜찮다?
네.
오, 좀 준비하는 게 있고 좀 시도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자, 좀 도전해봐도 괜찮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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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해봐도 좋다 하십니다.
아, 좋네요, 지금. 그럼 마지막으로 육십 세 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희망 잃지 마시고 앞으로도 좋은 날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예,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